장모님, 제발 병원엔 오지 마세요. 솔직히 말해서요, 냄새나요. 장모님.
칙, 칙, 칙. 스프레이 소리가 제 가슴팍에 박혔습니다. 병원 로비 한가운데서 말입니다. 제 사위가 제게 뿌린 방향제 소리였습니다. 장모님, 제발 병원엔 오지 마세요. 솔직히 말해서요, 냄새나요. 사람들이 저를 쳐다봤습니다. 간호사가 눈을 피했습니다. 제 손에 든 갈비찜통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그날 저는 눈물이 나지 않았습니다. 대신 속이 서늘해졌습니다. 마치 달궈진 칼날을 찬물에 담갔을 때처럼 말이죠. 알겠다. 미안하다. 사위는 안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자기가 이겼다고 믿는 얼굴이었습니다. 그 얼굴을 저는 똑똑히 봤습니다. 이 이야기는 참는 어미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건방진 사람들의 콧대를 꺾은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성동구 마장동에서 40년 넘게 고기 유통일을 해온 67 정영자입니다. 사람들이 요즘 저를 보고 말합니다. 마장동 큰손이래. 알부자라며? 그런데 제 손을 한 번만 보시면 그 말이 쉽게 안 나올 겁니다. 손마디는 굵고 칼에 베인 자국이 여기저기 남아 있습니다. 굳은 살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젊었을 땐 그게 창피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냥 제 인생입니다. 젊을 때 남편을 먼저 떠나보냈습니다. 딸 하나 남았고 그 딸이 제 전부였습니다. 새벽 3시면 일어났습니다. 아직 어둠이 눌어붙은 골목을 지나 마장동 작업장으로 들어갔습니다. 냉기가 살을 파고들고 바닥엔 핏물이 얇게 번진 그곳에서 저는 하루 종일 칼질을 했습니다. 손목이 빠질 것 같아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딸 입에 밥이 들어가야 했으니까요. 고기 냄새요? 그 냄새는 아무리 씻어도 안 빠집니다. 비누를 바꿔도 향수를 뿌려도 옷을 삶아도 안 됩니다. 그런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그 냄새가 빠지면 오히려 불안했습니다. 오늘은 벌이가 없었나? 오늘은 딸 등록금이 모자라나? 그 냄새가 제 생활비였고 제 책임감이었고 제 생존이었으니까요. 그렇게 딸 지은이를 키웠습니다. 공부하는데 부족하지 않게 하자, 마음만큼은 구기지 않게 하자. 그게 제 목표였습니다. 딸은 좋은 대학에도 갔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딸이 남자를 데려왔습니다.
엄마, 나 결혼하고 싶어. 이 사람 나 진짜 좋아해. 그 남자는 말끔했습니다. 말투도 단정했고 손톱도 깨끗했고 신발도 빛이 났습니다. 딸은 그 남자를 소개하며 강남 쪽에서 일하고 사람들 상대하는 직업이라고 했습니다. 겉으로는 웃었지만 제 속은 편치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은 사람을 분류하는 법도 빠릅니다. 말투 하나, 옷차림 하나, 손에 굳은 살 하나로 사람 값을 매기거든요. 저는 그날 상견례를 떠올리면 아직도 목이 딱 막힙니다. 백화점에서 제일 비싼 옷을 골랐습니다. 딸 기죽이기 싫었습니다. 단추를 잠그고 거울을 보며 괜찮다. 나도 사람이다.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약속 장소에 들어서는 순간 그 집안의 눈빛이 제 옷보다 먼저 제 냄새를 맡습니다. 사돈 쪽 어른이 킁킁거리며 불편한 듯 코끝을 훔쳤습니다. 많이 싫어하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압니다. 그런 표정들이 사람을 얼마나 깊게 베는지요. 그때 저는 제 이야기를 다 하지 않았습니다. 고기 유통망이 어떻고 부동산이 어떻고 그런 말은 꺼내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돈이 드러나면 사람의 얼굴이 바뀌는 걸 저는 너무 많이 봐왔거든요. 그래서 그냥 작게 장사한다. 그렇게만 말했습니다. 그게 제 실수였을까요? 아니면 그 사람들 본성이 원래 그랬던 걸까요? 우여곡절 끝에 결혼은 했고 딸은 그 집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제 딸은 많이 힘들어하고 조금씩 조용해졌습니다. 처음엔 바빠서 그래, 그 다음엔 적응 중이야 했습니다. 나중엔 전화를 받아도 딸 목소리가 늘 끝에서 떨렸습니다. 엄마 나 괜찮아. 진짜 괜찮아. 라는 말이 제일 괜찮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딸 좋아하는 갈비찜을 했습니다. 따뜻한 국도 끓였습니다. 그냥 밥이라도 잘 먹으라고요. 엄마 마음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날이었습니다. 제가 병원 로비에서 그 모욕을 받은 날이 유난히 눅눅했고 몸에 냄새가 더 남는 비 오는 날이었습니다. 딸이 며칠째 기운이 없다는 말을 해서 겸사겸사 반찬을 해서 병원을 찾았습니다. 로비는 환했고 공기는 너무 깨끗했습니다. 접수대에 말을 건네려는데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장모님? 돌아보니 사위가 서 있었습니다.
흰 가운을 입고 바쁜 얼굴이었습니다. 그 얼굴을 보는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반갑지 않다는 걸요. 여기 오시려면 미리 연락 주셨어야죠. 제가 지은이 먹으라며 보자기의 통을 내밀자 사위의 시선이 보자기로 내려갔다가 다시 제 얼굴로 올라왔습니다. 장모한테 이 정도면 딸한테는 얼마나 매정할까 하는 생각이 뇌리를 스쳐갔습니다. 장모님, 여기 환자분들이 많잖아요. 이런 건 집으로 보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긴 이미지가 있는 공간입니다. 이미지. 그 단어가 로비 한가운데서 제 발을 붙잡았습니다. 저는 잠깐 말이 막혔습니다. 그 사이 사위는 제 옆으로 다가와 스프레이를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다들 쓰는 거라서요. 혹시나 해서. 칙칙칙. 공기가 흔들렸습니다. 제 몸 주변이 한번 닦인 것처럼 정리됐습니다. 그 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제 귀에는 천둥처럼 크게 울렸습니다. 주변에서 간호사 하나가 눈을 피했고 대기 중이던 사람들은 저를 힐끔거렸습니다. 그 순간 제가 서 있는 자리가 병원 바닥이 아니라 모욕의 한복판 같았습니다. 장모님, 부탁입니다. 지은이도 곤란해져요. 그냥 다음부터는 병원으로 오지 마세요. 지은이도 곤란해진다. 그래, 결국 내 딸 탓이겠지. 못난 친정 엄마가 왔으니 딸이 고개 숙이게 되니. 그런데요, 이상하게도 그날은 눈물이 먼저 안 났습니다. 대신 속이 서늘해졌습니다. 저는 딱 한마디만 했습니다. 알겠네. 미안하네. 사위는 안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자기가 이겼다고 믿는 얼굴, 그 얼굴을 저는 똑똑히 눈에 담았습니다. 저는 돌아섰습니다. 로비를 걸어나와 차에 올라 뚜껑을 열어봤습니다. 갈비찜은 아직 따뜻했습니다. 저는 그걸 딸 몫까지 혼자 다 먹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비누를 여러 번 바꿔가며 손을 씻었습니다. 그래도 냄새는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그 냄새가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너는 잘못한 게 없다. 그렇게 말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미안해하는 딸의 목소리에 저는 처음으로 참지 않고 말했습니다. 지은아, 미안해할 일 아니다. 그날 이후로 엄마는 참지 않기로 했다. 전화기 너머에서 딸이 울음을 삼켰습니다. 그날 저는 칼을 갈았습니다. 아주 오래, 아주 천천히. 병원 로비 사건 이후로 저는 일부러 연락을 줄이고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딸의 전화는 늘 시댁 식구들이 잠든 밤에만 왔습니다. 어머님이 그러시대. 그 집은 원래 그래. 며느리는 이 정도는 해야 한대. 딸은 어느새 자기 이야기를 할 때 항상 남의 기준을 먼저 말하고 있었습니다. 사위는 집에 있는 사람이 그 정도는 해야지라며 딸을 부렸고 시어머니는 며느리는 배워야 하는 자리라며 길들이려 했습니다. 딸은 점점 말라갔습니다. 제가 딸네 집에 갔을 때 시녀처럼 식탁에 앉지도 못하고 시어머니 눈치를 보며 서성이는 딸을 보며 저는 숟가락을 놓았습니다. 그 집에서 제 딸은 며느리가 아니라 키우는 개보다 서열이 낮은 식모였습니다. 싫은 내색을 하기 싫어 화장실로 갔습니다. 시어머니는 딸에게 백정 운운하며 훈계를 하는 듯 했습니다. 가볍게 인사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오늘 딸이 그 집안에서 어떤 대우를 받고 있는지 똑똑히 보고 들었습니다. 결정타는 시어머니 칠순이었습니다. 비행기 표가 아깝다, 집을 지켜야 한다는 핑계로 여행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며느리는 집에 남아 강아지 밥이나 주고 곰국이나 끓여놓으라는 것이었죠. 그날 밤 사위의 SNS에는 공항 라운지에서 샴페인을 들고 웃는 가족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오랜만에 가족여행이라는 글귀와 함께요. 사진 속 어디에도 제 딸은 없었습니다. 이건 실수도 아니고 몰라서도 아니고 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그 집안의 선택. 분노 대신 차분함이 찾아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 집에서 계속 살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 딸은 혼자 있는 그 집에서 전화로 오열했습니다. 딸은 그동안 목구멍 안쪽으로 삼켜왔던 그 말들을 토해내기 시작했습니다. 딸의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이 사람들이 엄마까지 욕하는 건 못 참겠어. 어제 남편이 통화하는 거 들었어. 자기 친구한테 그러더라. 이번 여행에 와이프 왜 안 데려가냐고 물으니까 킬킬대면서 뭐라는 줄 알아? 야, 백정의 딸이랑 무슨 낭만이 있냐? 냄새나서 같이 못 다니겠다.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딸의 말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엄마, 나 다 알고 있었어. 그 여행, 가족여행 아니야. 그 사람 여자 있어. 병원 간호사라는데. 벌써 1년도 넘었대. 나보고는 촌스럽다고, 격 떨어진다고 각방 쓰면서 그 여자랑은 놀러 다니고 명품 사주고 그러면서 나보고는 집 지키는 개처럼 굴라고 한 거야.
딸에게 짐을 조금만 싸두라고 말하고 오래 함께 일해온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김 변호사님, 이제 관계를 정리하려고 해요. 그동안 미뤄둔 것들 하나도 남기지 말고요. 사위가 쓰고 있던 강남의 그 번듯한 병원 자리. 사람들은 사위가 능력 있어 거기 있는 줄 알았지만 그 건물의 주인은 처음부터 저였습니다. 사위가 개원할 때 자리가 좋다며 건물주가 누군지도 모르고 계약을 원했을 때 저는 관리인을 통해 시세보다 훨씬 낮은 조건으로 계약해줬습니다. 딸이 기죽지 않길 바라는 마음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그 배려가 칼이 되어 돌아왔으니 이제 거두어야죠. 변호사는 계약 조건상 정리할 수 있는 사유는 충분하다고 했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서류에 서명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 집안으로 흘러가던 투자 지원, 사업 편에 묻지 않고 넘어갔던 모든 금전적 혜택을 끊었습니다. 그들은 아직 몰랐습니다. 여행지에서 웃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 딸에게 문자가 왔습니다. 엄마, 지금 집이 너무 조용해. 저는 조금만 기다려라고 답했습니다. 잠시 후 사위에게서 다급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장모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갑자기 여기저기서 연락이 와서요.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오해 아니다. 이제는 각자 자기 자리에서 자기 몫을 하자는 거다. 무슨 뜻이십니까? 그 건물, 내가 쓰고 있는 자리, 이제 정리할 거다. 사위가 숨을 들이켰습니다. 장모님, 농담하시는 거죠? 난 농담 안 한다. 그동안 내 딸 봐서 참아준 거다. 당연한 줄 알았지? 방 빼라. 짧은 침묵 뒤 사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럼 지은이는요? 그 아이는 내가 데려온다. 너희 집에서 사람 대접 못 받는 아이를 더 두지 않는다. 사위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저는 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지은아, 이제 나와. 엄마가 있잖아. 그날 밤 딸은 작은 가방 하나를 들고 제 집으로 왔습니다. 며칠 뒤 딸이 물었습니다. 엄마, 나 실패한 거지? 아니, 너는 도망친 게 아니다. 사람 대접 못 받는 자리에서 스스로 걸어 나온 거다. 그 집안에선 뒤늦게 가족끼리 왜 이러냐, 오해였다며 연락해왔지만 저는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설명은 사람에게 하는 것이지 짐승에게 하는 게 아니니까요. 법적인 정리도 차분히 끝났습니다.
1년 후 딸은 다시 일을 시작했습니다. 작은 회사였지만 아침마다 웃으며 출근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딸이 노란 장미 한 다발을 사왔습니다. 그냥 엄마한테 주고 싶어서 라며 웃는 딸의 얼굴에서 저는 예전의 밝은 모습을 보았습니다. 첫눈이 내리던 날 딸과 외식을 하며 딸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나 요즘 생각해. 내가 참 운이 좋았다고. 엄마가 아니었으면 나 아직도 그 집에서 내가 문제라고 생각하며 살았을 거야. 고마워, 엄마. 지은아, 너는 문제가 아니었어. 단 한 번도. 저는 정육점 아줌마입니다. 마장동에서 평생 고기를 만진 여자입니다. 손에는 굳은 살과 칼자국, 지워지지 않는 고기 냄새가 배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손으로 제 딸을 키웠고, 지켰고, 다시 데려왔습니다. 직업에는 귀천이 없습니다. 누군가를 냄새로 배경으로 나누는 순간 그 사람은 이미 썩어 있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 당신을 낮추는 사람 곁에 있지 마세요. 당신을 사람으로 보지 않는 자리에서 나오세요. 그건 도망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제 딸 지은이에게 그리고 세상 모든 딸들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너는 소중한 사람이다. 아무도 너를 함부로 대하게 두지 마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사연 그리고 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